일본에서 공연을 했는데 거기서 또 저희가 또 아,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딱 따르라고 저도 일본에 갔는데 일본 아이돌 또 이렇게 공연해줘야 되잖아요. 나니와단시라는 그 그룹의 곡을 그 커버한 게 있었는데 여기서 하기에 너무 오그라들어가지고요. <laughs> 약간 알죠? 그 약간 J-pop, J-pop 아이돌과 약간 K-pop 아이돌 좀 다른 거 아시잖아요. 근데 여기 홍대 버스킹 여기, 여기, 여기서 J-pop 아이돌 하기에는 저희가 약간 너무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처음이 이거거든요. 처음 스타트가. 그래서 이것부터가, 이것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가지고 홍대 버스킹에서는 좀 알맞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음, 그러면은 마에스트로 하기 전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곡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진짜 뭐예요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우리 K 솔로 갈까요? <laughs> 우리 경택이 솔로 갈까요? 우리 집, 우리 집이요. 이렇게 사람들이 환호를 안 해주는 이, 이 곳에서 <laughs> 약간 우리, 우리, 우리들, 우리 둘 혼자 우리 집으로 가자. 근데 여러분들 다들 뭐 어디, 어디. <laughs> 어딘데? <laughs> 이런, 이런 분위기를 보는 이, 이, 이 마당에 너, 너 어떻게 출 수 있겠어요? 우리 집? 오, 경택이 우리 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경택이 집 오산인데, 예, 경기도 오산. 두 시간 거리 초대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우리 경택이 집으로 초대할게요. 경기도 오산 가보겠습니다. 자, 경기도 오산으로 초대하겠습니다. 아, 저도 따라갈게요. 오산으로. 예, 저도, 저도 곧 이따가 따라갈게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오케이, 경기도 오산, Let's go.
Oh yeah. Ooh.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하는 게 좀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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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네 맘은 안 그래
그래, 그래, 그래.
내게 눈빛을 줬다 줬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에 나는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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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Oh yeah.
자, 경기도 오산으로 초대할게요.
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
I wanna take you to my house. 날 따라와. 이 시끄러운 곳을 아무도 몰래 빠져나가. 나쁜 맘은 없어. 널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어. 그 아주 부드러운 음악 너와 헤매고 싶어. 눈빛과 몸짓 다 네가 한 말보다 빨라. I know you want me too. 맘을 숨기지 마. You know I want it too. You don't wanna waste your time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 단 아무도 모르게. 십 분 뒤에 더 넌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우리 집으로 너를 데리고 가는 길에 나는 몰래 미치겠어. I go, I go, you go, you go, we go, you go, baby. One more time. 우리 집으로 손을 꼭 잡고 올라가는 이 길에 난 미치겠어. I know, I know, you know, you know, we know, we know, baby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 단 아무도 모르게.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우리 집으로. It's alright. 단 아무도 모르게, 아무도 모르게, baby. 십 분 뒤에 더 너를 기다릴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우리 집으로.
<laughs> 어떻게 에스파 보고 싶어요? 네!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이거 우리 집을 추면서 약간 내적 혼동이 일어났어요. 약간 제가 원래 버스킹 할 때는 약간 사람들한테 다가가가지고 막 장난도 치고 막 괜히 막 부담스럽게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맘 같아서 아, 우리 집으로 가자 할 때 어떻게 앞에 가? 아, 저 사람한테 앞에 가? 뭔가 <laughs> 근데 악마가 그렇게 속삭이고요. 천사가 아니야, 이 분위기를 봐. 너가 지금 앞에 가서 가자고 하면은 저 사람 집에 갈 수도 있어. <laughs> 이게 약간, 예, 원래 홍대 버스킹에서도 또 계속 해보다가 해야 되는데 잠깐 쉬었다 가려니까 아직 엠비티아이 I여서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나 저희가 춤추다가 다가가도 괜찮아요?
아, 근데, 아, 저 한국 분들, 아, 저, 여기만 괜찮을 것 같은데, 혹시 저희가 춤추다가 살짝 다가가도 괜찮아요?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렇게, 이렇게 찍고 있어요. 핸드폰 이렇게 찍고 있는데 약간, 어, 어 저분들, 어, 우리 공연 재밌게 봐주시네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앞에 가서 이렇게, 이렇게 카메라를 볼 수도 있어요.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그냥, 에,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너무 부담스러울까봐 우선 미리 양해를 구했고요. 그러면 이제 저희 진짜 마지막 곡, 앞에 다가갈 수 없는 곡, 세븐틴의 마에스트로 가보면서 저희 일 차 공연 마무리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공연이 끝난 후에는 여기 팁박스를 들고 여러분들 앞으로 한 바퀴 돌아다닐 거예요. 혹시 공연이 너무 재밌었다, 응원해주고 싶다, 힘들, 힘들어 보인다, 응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 원, 오천 원, 만 원 상관없이 여기 넣어주시면은 오늘 저희 두 명에게 너무너무 큰 힘이 되니까는 조금씩이라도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. 잠시만요. 마에스트로 추려면 약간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. 아, 지휘봉이 없네요. 지휘봉 없으니까 빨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괜찮겠어요? 아, 너무 짧아요? 오케이. 약간 달달한, 오늘 달달한 마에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? 오케이. <laughs> 어, 빨대 그냥 집어든 것 뿐인데 그렇게 환호성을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어쨌든 저희 그러면은 어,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 곡 세븐틴의 마에스트로 약간 아 느낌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마에스트로가 또 그 마지막 하이라이트에 그 발 스텝이 되게 유명하잖아요. 제가 본 발 스텝 중에서 우리 경택이가 제일 잘 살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, 발 스텝 할 때는 아, 제가 잠시 자리 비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경택이 솔로 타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 마에스트로 하면서 저희 일 차 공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럼 세븐틴의 아, 마에스트로 가볼게요.
맞춰볼까 하나의 인정 기준에 맞춰. 세븐틴의 습관은 총 아무래도 조금 특이해도 북을 치고 줄을 튕겨 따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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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상관없지 이게 클래식과 new 또 새로운 조합은 우리 자랑이. 비트부터 멜로디까지 mix and match가 특기니까 빛이 하나 정상이 돼 세상을 바꾸는 우리니까. 뜨거운 함성 그대로 서로를 바라본 채로 나팔을 울렸을 깨로 You and I, you and I 아쉬워도 철창으로 올라가자 높은 곳에서 울리는 소나타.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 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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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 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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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. Goodbye 잊지 않고 그 절대 Good life 우리는 세계로 Goodbye 잊지 않고 그 절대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. 내가 뭐 바꿨다 이렇게 테크노와 조합해 뭐든지 가능해. 주문해 만들어드릴게요. 작품에 손을 함께 할 때 비로소 하나 되는 우리 커넥트. 복잡한 음정과 리듬에서도 I always be with you. 총총으로 올라가자 높은 곳에서 울리는 소나타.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. Goodbye 잊지 않고 가 절대 Good life 우리는 세계로 Goodbye 잊지 않고 가 절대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. 리듬은 다따따라따 플러스는 빠빠빠람빠 조화를 우리 서로 봐. 더 세게 몰아쳐 점점 더 크레센도 마지막 박장에 템포는 한 템포.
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NEEZ라는 팀이었고요. 이 친구는
K입니다.
저는 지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 더운 날 공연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혹시나 공연 너무 재밌었다 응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팁박스에 천 원, 천 원, 만 원 상관없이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는 십 분만 쉬었다가 다시 이 차 공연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공연.